수천 건을 했지만 저희가 잘못해서 기각이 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제대로 하는 사무실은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회생변호사 박시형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상담하면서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 기각되면 수임료 환불 해주나요? 에 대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각되면 수임료 환불 해주나요? 이 문구는 광고에서 많이 보입니다. 저도 처음에 일을 할 때 이 질문을 도대체 왜 하시는지 이해를 못했습니다만 계속 이제 경험이 쌓이면서 아, 이 질문을 이래서 하시는구나 라고 이해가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이유는 먼저 사건을 대충 접수하는 곳이 많기 때문입니다. 도박성 신청인 거죠. 기본적인 거를 체크도 안 하고 서류만 법원에 던지는 식으로, 그래서 사건 번호만 받아서 의뢰인에게, 채권사에게 알려주는 식으로 진행하는 곳이 여전히 많습니다. 왜 이렇게 일을 하느냐? 두 가지입니다. 경험이 부족하든지 아니면 정성이 부족하든지. 사무실이 이렇게 일을 하면 당연히 업계나 법원에 그 사무실에 대한 인식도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피해는 그 사무실에 의뢰한 의뢰인한테 돌아갑니다. 이런 사무실의 문제는 일은 대충 하고 수임에만 초점을 맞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임을 유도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안을 제시를 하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싼 수임료, 두 번째는 기각되면 수임료를 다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의뢰인은 자연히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의뢰인은 사전에 회생이 어떤 건지, 법원의 결정이 어떻게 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 사건이 기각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큽니다. 그런데 사무실에서 기각되면 수임료 돌려준다고 하니까 기각되면 손해볼 것도 없네 라고 쉽게 생각합니다. 회생 사건을 많이 하고 제대로 하는 사무실은 압니다. 사전에 이 사건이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지 잘 압니다. 그래서 사전에 의뢰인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문제될 부분은 꼼꼼히 파악을 하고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지 충분히 검토하고 안내를 해줍니다. 그렇게 안내를 받으면 의뢰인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 리스크를 감당하고 진행을 할 것인지, 아니면 어떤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안심을 하든지. 저희 같은 전문직 업계에서는 의뢰인과 자격사 간의 정보 비대칭이 심합니다. 이런 문구를 내세우는 사무실은 의뢰인이 잘 모른다는 점을 악용하는 겁니다. 제일 문제는 이겁니다. 바로 기각이 될 때쯤이면 이미 수임료를 돌려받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연체된 기간은 더 길어져 있고 신용은 더 낮아져 있습니다. 채무자가 회생을 신청하고 그 절차가 폐지되거나 기각되면 채권사들이 바로 집행을 들어옵니다. 왜냐? 인가 후 폐지되면 채권자 목록이 있으니까 바로 집행을 할 수 있고, 절차 진행 중에 기각되더라도 채권사는 이미 채무자가 회생을 신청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건이 엉키고 나서 다시 신청하면 되겠지? 아닙니다. 회생은 처음 신청하고 정상적으로 신청해도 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사건을 진행한다? 우선 금지부터 안 나옵니다. 그리고 법원에서는 기존 사건 내역을 다 들여다봅니다.
자연히 채무자와 그 사건에 대한 인식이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기각이 나는 사례의 대부분은 의뢰인이 협조를 안 해서입니다. 자료를 주지 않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저희 사무실은 지금까지 저희 잘못으로 기각이 난 적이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수천 건을 했지만 저희가 잘못해서 기각이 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제대로 하는 사무실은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대한변호사협회에서는 기각시 수임료 전액 환불이라는 식의 문구가 변호사 윤리장전에 위반된다고 선언했습니다. 결국 이런 식의 광고는 정말 신중하고 신중해야 할 회생 신청을 모험적, 도박적 신청으로 만드는 꼴이 됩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의뢰인이 지게 됩니다. 변호사는 이런 문구 없어도 당연히 열심히 하는 겁니다. 이상으로 기각되면 수임료 전액 환불이라는 문구가 왜 성행하는지 속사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의뢰인분들께 사건 진행될 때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각에 대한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